네네네, 감사해요. 아, 진짜로? 아, 그리고 그 블랙 그 시봉 라인은 조금 몇 개가 문제가 됐던 것들이 있어서 속상해 살짝. 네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리님 잘 지내셨어요? 네, 공유 좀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예쁜 아이들로 해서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리님, 어, 너무너무 반갑다. 소영님, 진짜, 네네네. 자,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할 거예요. 네, 오늘은 조금 늦게까지 같이 해요.
세 팀? 아, 또 다른 팀이 있어요?
고맙습니다. 오늘은 늦게까지 좀 같이 있어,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아,
고맙습니다. 네네네. 감사해요. 음. 공유 부탁드리고, 자, 오늘 되게 순서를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게 아니라 한 열 바퀴는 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냥 사이트 그대로 그냥 놔두니까 식어가지고 그냥 좀
네, 고맙습니다.
그리고 또 막 그런 거 식어서.
네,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자, 여기 공유 좀 해드리, 부탁드리고요. 음. 오늘 너무너무 많은 거를 보여드릴 거라서 계속 돌려가면서 보여드리려고 그러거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되게 오랜만에 켜니까 아리님 너무너무 반갑지? 네, 감사해요. 아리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금방 보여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네. 처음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 처음에 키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 네. 네, 너무, 너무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해. 그래서 제가 간혹 가다가 킬게요. 네. 어, 봄송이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저는 레인보우 브릿지고요. 네, 우선 조금 순서대로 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순서대로 해서. 저번에, 어, 먼저 요 순서대로 해서 지금, 자, 요 아이는, 자, 우선은 밍크예요. 밍크. 짜임이 있는 밍크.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음. 봉숙 언니님 안녕하세요. 짜임이 있는 밍크입니다. 쭈쭈님 안녕하세요. 자, 요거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는 리얼 밍크입니다. 자, 니트 짜임으로 되어 있고 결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자, 얘가 지금 색상이 블루예요. 블루 컬러. 자, 요 아이입니다. 봄송이님. 자, 얘가 블루 컬러. 네네. 안녕하세요. 서로 인사들 좀 나누세요. 어, 미실이님 안녕하세요. 어, 여기 어둠의 자식처럼 어두운 데서 있어. <laughs> 자, 자, 얘가 지금 블루 컬러입니다. 블루 컬러. 예쁘죠? 소재 굉장히 부드럽고. 어, 엘버님 안녕하세요. 코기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어, 네, 오랜만에.